가톨릭평론 46호 찬미받으소서 살아가기. 생태적 회심의 문화를 가꾸는 우리 본당 천안 성정동 성당의 지속적인 환경 실천. 최순자. 기후위기 시대를 맞이한 본당의 고민. 지난 10월 우리 본당은 주교회의 생태환경위원회로부터 제19회 가톨릭 환경상 대상을 받았다. 수상 사유는 우리 본당 공동체가 찬미받으소서 정신에 맞게 창조질서 보전과 재생에너지 보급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했고 그에 맞는 결과를 이루었기 때문이라고 한다. 가톨릭 환경상 대상을 받아 한편으로는 기쁘면서도 한편으로는 조금 부끄러우면서 더욱더 분발해야겠다고 생각했다. 기후위기의 시대다. 귀로 듣기만 하던 기후위기를 몸으로 체감하는 오늘을 보내면서 가장 뜨겁지만 어려운 주제인 지구 살리기를 말하는 것은 쉽지 않다. 이미 환경 파괴에 대한 심각성은 많은 사람이 잘 알고 있다. 환경을 지키자는 운동은 많이 일어나지만 우리 주변에서 플라스틱 컵이나 일회용품은 점점 늘어나는 현실이다. 그래서 천안 성정동 성당에서 진행해왔고 지금도 실천하는 환경 지킴이 운동을 소개하면서 우리가 노력했던 작은 발걸음에 관해 적어보고자 한다. 2018년 9월 성정동 성당에서 10주간에 걸쳐 사회교리 학교 교육이 시작되었다. 모두 함께 살아가야 하는 세상. 그리고 지금 일어나는 환경의 파괴는 우리 모두의 문제라는 것을 인식하게 되었다. 좋은 교육은 사람을 변화시킨다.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것은 많은데 우리는 낭비만 해왔다. 천안의 원성천을 산책하면서 이전보다 흐르는 물이 적어졌음을 확인하고 어릴 때 물고기도 잡고 뛰어놀던 기억은 이제 추억으로만 남아있다. 그리고 요즘 아이들에게는 과거의 이야기로만 전해지는 현실이 안타깝기만 했다.
기후 환경이 너무 급격하게 변해 우리의 후손은 어떤 세상을 살아갈지 불안한 마음이 생겨난다. 플라스틱, 일회용 용기, 자동차 등 당연히 그냥 편하게 쓰던 것들이다. 그런데 지금은 당연하다고 생각하던 것들의 오용이 발생시키는 심각성을 체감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의 현실을 내 주변에도 알려주고 싶어서 환경지킴이로서 활동을 시작했다. 환경위기는 특히 가난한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준다. 나의 작은 움직임이 무슨 도움이 될까 생각도 하지만 그래도 나부터 내가 있는 곳에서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작은 일을 하다 보면 선의의 사람이 함께하리라는 생각으로 시작하게 되었다. 그리고 2023년 사회복음화 분과장이 되면서 환경지킴이로서 열정은 더욱더 불타오르게 되었다. 2021년 임상교 신부님이 본당에 오시면서 성정동 성당에 작은 물결이 일기 시작했다. 신부님이 꿈꾸는 공동체는 하느님이 창조를 지속하는 공동체가 되자는 것이었다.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지구는 하느님의 흔적이 새겨진 거룩한 성전이라는 믿음으로 교회가 본래의 성전인 지구를 지켜나가는 선택과 집중을 할 수 있을 때 교회는 세상 속에서 하느님의 이름을 부르고 힘을 되찾는 성전이 될 수 있다는 마음으로 환경지킴이 운동을 하게 되었다. 신부님은 어떻게 살아야 사람답게 사는 것인가, 그리고 더 좋은 사회를 만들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질문해야 한다고 하셨다. 성당 공동체는 지역사회와 분리된 것이 아니라 지역사회 안에서 하느님 창조 모습을 지켜가야 하고 지역사회 공동체와의 연대를 통해 하느님 나라를 세상 안에서 완성해가는 공동체가 되기를 희망하며 가능한 것부터 작은 움직임을 시작하게 되었다. 본당에서 시작한 생태적 회심의 문화. 성정동 성당에서 시작한 첫 번째 작은 물결은 종이컵을 사용하지 않는 일이었다. 먼저 종이컵 대신 각자 집에서 쓰지 않는 머그잔을 모으기 시작했다. 1층 소성당으로 쓰이던 곳 한쪽에 싱크대와 진열장을 설치하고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회의도 하고 교우들과 침묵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 그리고 기증받은 텀블러나 성당에 있는 머그잔으로 차를 마시면서 조용했던 성당에 웃음꽃이 피어나기 시작했다.
미사 후 집으로 바로 가던 신자들이 하상 쉼터에 머무르면서 소소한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다. 그리고 쉼터 한쪽 면에는 우리농 농수산물과 EM 제품을 무인 판매하기 시작했다. 제로 웨이스트 세제도 집에서 쓰던 용기를 가져와서 소량으로 구입해 갈 수 있게 했고, 화장실에는 종이 타월을 사용하지 않고 손수건을 가지고 다니는 운동을 시작했다. 산불로 인해 산들이 훼손되어 숲 살리기에 작은 도움이 되고자 한살림과 연대해 우유팩과 멸균팩을 모아 포인트로 적립해 몽골 숲 살리기 기금으로 보냈다. 우유팩은 모으지 않으면 일반 쓰레기로 버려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탄소 중립 제로를 위해 성정동 성당의 작은 움직임이 시작되었다. 자원순환 118 운동, 1인이 1일 쓰레기 800g 이하 배출하기 운동으로 일상에서 쓰레기를 줄여보자는 마음으로 신자들이 모여 밴드에 가입해 발생하는 쓰레기 중 분리배출이 헷갈리는 사항에 대한 정보를 공유했다. 그리고 하루하루 발생하는 쓰레기를 사진으로 기록하고 무게를 확인해 쓰레기를 배출했다. 성정동 성당은 매년 에너지 사용량을 진단해 본당의 에너지 사용 실태를 확인하고 결과에 따른 에너지 사용 절감 활동을 하고 있다. 2021년 여름 실링팬을 설치해 그해 전기 에너지 사용을 17.2% 절감할 수 있었다. 2022년 이중 창호 및 문을 설치해 냉난방 효율을 개선하고 2023년에는 본당 내 모든 조명을 LED 조명으로 교체했고 본당 내 가로등을 태양광 등으로 보완해 에너지 사용을 절감할 수 있었다. 실링팬은 본당, 하상쉼터, 식당, 로비 모든 교리실에 설치했다. 실링팬 설치는 양방향 회전이 가능한 제품을 사용해 냉난방 효율을 높일 수 있었다. 이로 인해 2019년 대비 전기는 21% 절감, 도시가스 14% 절감, 수도 42% 절감 등으로 2023년 기준 13.4톤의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일 수 있었다.
2023년 여름 본당 지붕에 54.6kW시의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해 가동 중이며 설치 후 1년 동안 약 7만 5천 kW시의 전기를 생산하고 있다. 그리고 대전교구 햇빛발전소인 불이 햇빛발전 협동조합에 5,540만 원을 출자해 교구 내 부지에 태양광을 설치할 수 있게 했다. 이는 약 37kW시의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할 수 있는 금액이다. 본당 울타리를 넘어 세상으로. 새만금 신공항 건설 반대를 위한 거리미사에 참석했고 수라 갯벌을 직접 찾아가서 살아 움직이는 갯벌을 보았다. 아직 남아있는 야생화와 갈대숲 도요새들과 작은 물고기들이 살아 움직이는 수라갯벌. 그런데 그곳에 공항이 생기면 그 갯벌에 살아있는 하느님의 피조물은 어떻게 될지 마음 깊은 곳에 분노가 느껴졌다. 지난 8월에는 가덕도를 방문해 신공항 예정지를 탐방했다. 동백 군락지에 들어가 보니 100년 이상 된 동백꽃 나무들이 터널을 이루어 그 원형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었다. 우리가 숙박했던 숙소의 사장님은 이곳이 고향인데 개발된다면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소연을 하시는데 마음이 아팠다. 우리는 2021년 가을부터 지구 지키기를 위한 거리 피케팅을 시작했다. 피케팅은 매주 금요일 성당 인근에서 오전 11시부터 12시까지 진행한다. 처음에는 4명이서 시작한 작은 활동이었지만 지금은 미사 후 시간이 되면 누구나 참여하는 활동으로 자리 잡았다. 둘째 주에는 레지오 단원도 두 팀씩 배정해 함께 피케팅하다 보니 20명이 넘는 인원이 함께하고 있다. 지난 겨울에 피켓을 들고 있는데 지나가던 어느 분이 좋은 일을 한다고 하시면서 따뜻한 음료를 건네주시며 격려해 주시기도 했다. 이렇게 환경이 보호되어야 한다는데 많은 사람이 공감한다는 사실을 알았다. 피케팅 후 먹는 콩나물국밥은 왜 그리도 맛있었던지 시간이 지난 후 추억으로 남을 것이다.
기후위기 대응 지구 살리기 운동을 지속하자 천안 지역 시민단체에서 이 운동을 함께 하자는 제안이 들어왔다. 그래서 지역 시민단체와 연대운동이 시작되었고 천안 기후행동이 결성되었다. 118 운동, 쓰레기 투어, 그리고 천안기행과 녹색소비자연대와 함께 천안 NGO센터 주관으로 제1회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걷기 대회가 이어졌다. 특히 걷기 대회는 천안 종합운동장에서 시작해 천안시청을 경유해 5km를 걸었는데 약 1,500명이 참가하기도 했다. 천안 지역 신자 120여 명도 함께했다. 처음 시작한 이 대회엔 가족들, 어린이들도 참석했다. 걷기 후 성당으로 돌아와 파견 미사로 대회를 마무리하면서 느끼는 감정은 큰 기쁨이었다. 하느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지구를 위해 사회복음화 분과에서 함께 기쁨으로 활동하는 분과원들은 환경운동 후 변화된 자신을 마주했다고 한다. 분과원으로 활동하며 느낀 마음을 지면을 통해 나누고자 한다. 분과원인 김향초 제클린은 분과원으로 활동하면서 느낀 소감을 이렇게 전한다. 하느님이 창조한 피조물이 올여름만큼 힘든 시기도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끝날 것 같지 않던 지루한 여름이 가고 고운 단풍잎들이 수놓은 가을 풍경을 보며 어느 때보다 깊은 감사와 찬사를 보냈습니다. 길어진 여름과 겨울에 비해 너무 짧아진 봄, 가을. 우리의 후손이 혹시 책으로만 알게 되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환경운동에 관심을 갖고 참여한 후 감사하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파란 하늘, 햇살 한 줌, 신선한 바람이, 가을에 풍성하게 열매 맺은 과일들이 너무 감사하고 대대손손 전해지기를 바라며 오늘도 나의 작은 발걸음을 옮깁니다. 이상희 마리스텔라는 분과원 활동 이유와 활동하면서 소감을 이렇게 전했다. 저는 아이를 키우면서 사회환경 활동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이가 먹고 마시고 생활하는 자연환경에 따라 아이의 건강과 삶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을 실감하며 미디어를 통해 많은 정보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아는 것보다 실천이 어렵다고 삶 안에서 실천하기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저희 본당 내 사회복음화 분과에서 시작한 금요기후 피켓 활동을 알게 되었고 참여를 하게 되면서 용기를 내게 되었습니다. 별것 아닌 미미한 활동일 수도 있지만 혼자가 아닌 함께 힘을 모아 활동하다 보니 환경운동의 중요성을 더욱 효과적이고 활발히 알릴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움직임은 미미하다. 그러나 앞으로 더 많은 사람의 참여로 지구 살리기 운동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믿는다. 점점 더워지는 환경을 생각해본다. 작년보다 더 많이 나온 전기요금을 보면서 갈수록 더워지는 지구를 실감한다. 우리의 자녀들은 어떤 세상을 살아갈까? 우리는 어떤 세상을 자녀들에게 물려주어야 할까? 이런 생각에 잠기다 보면 조금 힘들고 어렵더라도 우리는 매주 금요일 또 피켓을 들고 거리로 나설 수밖에 없다. 주님께서 세상에 봉사할 수 있게 건강을 주심에 감사를 드리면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즐거운 마음으로 거리로 나아가 또 피켓을 들어본다. 아무도 다치지 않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 더불어 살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다. 미래 세대가 살아가야 하는 세상을 위해 우리의 작은 움직임이 세상을 변화시킬 것이라는 작은 희망을 품고 하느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지구를 지키기 위해 더 노력할 것이다.
가톨릭 평론은 복음적 시선으로 세상과 교회를 섬세하게 관찰하고 분석하고 대안을 고민하는 매체입니다.
가톨릭 평론은 교회가 세상 속에서 세상과 다르게 존재함으로써 해방을 선포하는 구원의 성사가 되도록 신앙인들이 함께 성찰하고 대화하는 도구가 되고자 합니다. 성숙한 신앙으로 안내하는 가톨릭 평론의 정기 구독자가 되어주시기를 청합니다. 이 책을 꼭 읽어야 할 분들에게 보내는 선물 구독이나 기증도 환영합니다.